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똥게임 중 하나인데 이게 오줌 싸려고 이제 방을 탈출하는 게임이거든요. 오줌 싸기 위해서 방을 탈출하는 Don't Pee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예 흰색으로 가주는 게 낫겠죠?
I shouldn't have drank that fifth beer. I gotta go.
맥주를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laughs> 화장실이 어디지? 랜턴. Inventory I E.
Huh. This'll help.
아, E가 이제 아이템 액션이 left mouse.
Can't see anything.
일단 여기가 화장실이겠지. 화장실이야.
Damn it.
수변기가 어떻다.
It's fine.
<laughs> 뭐가 fine이야?
To the downstairs bathroom.
아, 여기다 싸도 되잖아. 급해. 아, 급해. 아, 여긴가? 아, 어쩌.
Not now! Not now!
<laughs> 처음부터 다시 시작. 오줌 마려. 어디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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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This'll help. Can't see anything.
Huh? X X X. 아, 이거 무섭지도 않은데 뭐지? <laughs>
Oh, jeez.
왜 Q?
Oh, no.
X만. 결국 다 눌러야 되잖아. 잠깐만. 일단 다 열어. 오줌 마려. 지린 것 같아.
I don't even have a kid. Where did this room come from?
아, 약간 공포 게임이구나 이거. 꿈속에서의 그런 그거다. Bathroom.
The boards are back. A nice clean hammer.
이게 뭐야?
If they think these chains are gonna stop me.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빨리 찾아야 됩니다. 오줌이 마렵기 때문에. 아니, 밖에다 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밖엔 잠겼어. 아, 위에서부터 다시 찾아야 돼. 여긴가 보다.
We had some good memories. I bet I could make a toilet here.
쌀 것 같아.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쵸? 이번 뭐야?
Not now! Not now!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아, 플래시. 플래시. F를 또 차지할 때 꾹 눌러줘야 되는구나. F 또,
Oh, jeez. Oh, no.
비밀번호 뭐야? 4 4 8 8 5 너지?
아니요, 똥인데요?
아니야? 아, 열쇠 어딨어? 쌀 것 같아.
Oh, jeez.
아.
Oh, no. Ah!
<laughs> 야, 야. 오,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딴 거에 무서워하지 말라고, 씨. <laughs> 아, 빨리 열쇠나 찾아야 돼.
Not now! Not now! Let me turn this up.
아,
Good evening.
Oh, jeez.
I'm Alex Sargo, and this is City
Oh, no. Ah!
아,
News at 6. Our top story tonight. Another zombie outbreak has occurred in the downtown.
아. 밖에 좀비가 있고 나는 오줌이 마렵고. 뭐야? 어쩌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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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대체 이거? 아니 뭐 문이 다 잠겨 있어 미친. 뭔가 떨어뜨려져 있어.
Laundry is so expensive nowadays.
동전, 동전, 동전 줬어. 이거는 코인 세탁기 여기다가 아이템. 아, 코인을 심지어 사용해야 돼. 뭔데? 망치. Nice. 망치 들어. 자식아. 여기다. 문 부셔, 문 부셔. 이건가 봐. 아, 부셔졌어. 아, 쌀 것 같아. 아, 열쇠. 이것도 부셔지나? 안 부서져.
Not now! Not now!
거의 이 정도면 누가 방광을 주먹으로 때리고 있는 건데. 아, 들어와, 들어와. 차 타고 차에다 싸면 되지 않을까? 아, 이것도 아니야. 열어봐. 야, 볼트 같다. 나와. 아, 때리는 거야.
Key, yes. 아, 열렸어. 아, 오줌 싸.
Damn it, Will. Got me again.
씨발, 이딴 게임이 어딨어.
What'd you move it to this time?
따, 씨. 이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46687 비밀번호 46687. 잠깐만, 휴지대. 4 6 6 6 8 7. 아, 열렸어, 열렸어. 아, 깜짝이야. 아, Shotgun, double barrel shotgun. 아, 곡괭이까지 있어, 이 미친. 이것도 오이 깜짝. 네. 아, 오줌 싸고 싶어요.
Construct the final toilet.
나
The fate of the universe lies in your hands, young boy.
심지어 똑같은 성우가 똑같은 목소리 한 거였어 이거.
Quickly now, through the porcelain portal.
네? <laughs> 뭐야 이거. 곡괭이 저기 아직 들어갈 때 아니야. 저 밑에서 광물 캐야 돼. 짜, 짜. 아, 연아, 연아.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아, 야팔 저건 또 뭐야.
Not now! Not now!
이건 뭐야 이거. 설마 <laughs> 좌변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건 좀 아니잖아. 아, 좌변기 마인크래프트였어. 아, 미친. 부엉아, 갈게. 자식아. 아. <laughs>
Well, well. Haven't been here in years.
뭐야 뭐야 이거. 그럼 엿다가 그냥 오줌을 싸. 뭐 하는 거야? <laughs> 포탈 게임이야? 옆! 옆! 저기 변기가 있어. 아, toilet progress. 이 미친. 아, 설마 이거 다 캐라는 건 아니겠지. 미친놈아. 부엉신, 부엉신, 부엉신이시여, 이 병신아, 좀 도와줘. 아,
A few moments later.
뭐해? 아, 야, 이 부엉신아!
2,000 years later.
집이야. 집에 다 왔어. 나의 new town. My new house.
아, 딴 생각해. 오줌 싸면 안 되니까 딴 생각해. 딴 생각해. 아, 맥주, 아이돌, 르세라핌, 윈터, 아이브, 베디. 그러다가 아, 하나 모았다 또 모았어. 아, 난냐, 냐냐.
Not now. Not now.
이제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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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Oh, jeez. Oh, no. Ah.
아우, 진짜 이 새끼. 설마 이 짱돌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아, 아, 잠깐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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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걸 넣어줘야 되는 거야? 설마? 전기통 하는 것 같아. 설마. 이 미친 새끼. 아, 미친. 아, 아,
Oh, jeez. Oh, no. Ah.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럼 내가 하나를 또 찾아야 돼? 아, 만지러 좀. 아, 알았다. 아까 그 clay 3개로 해서 그 테이블에서 만드는 거야. 아, 젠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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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렇지. 뭐해? 빨리. 아, 됐어. 아, 다시 포탈 포탈. 아, 나 똥겜 개 잘해. 아이템. 아, 완성. Fucking 쉬야. Just as a stream of pee flows freely and without hesitation, let us also pour out our devotion and faith. 에이, 오줌 쌌어. 에이, 에이, 우, 에이, 에이, 쉬야, 참아, 맥주 마셔. 그리고 화장실 가서 바로 오줌 발사. 우, 우. 환불 사유. 게임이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게임을 하다가 결국 바지에 오줌을 너무 많이 지려버렸습니다. 책임지세요.